자, 여러분, 날, 요즘 날씨가 조금 더워져서 집에서 이런 선풍기 많이 사용하지 않나요? 자, 선풍기 쓰면 혹시 선풍기가 왜 전기 코드만 연결해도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갈 수 있지? 라고 한번 호기심을 가져본 적이 있니? 에이, 있을 리가 없지. 자, <laughs> 그러면 한번 여러분 청소를 해본 적이 있을 거야. 선풍기 청소를 해보면 안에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청소하는 중에 그 전원 코드 연결하고 딱 틀어보면 이 가운데 있는 쇠가 빙글빙글빙글 돌아가게 돼요. 그렇죠? 그런 건 본 적 있죠? 아, 그러면 내가 전기만 연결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힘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한번 지금 해봅시다. 지금. 자, 한번 선풍기를 더 한번 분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선풍기를 더 분해하면 우리 아까 어디선가 봤던 게 있어요. 그렇죠. 지금 이 전선이 꼬아져 있는 게 뭐야? 코일이죠, 코일. 그리고 왼쪽에 보이는 저 동그란 쇳덩어리가 자석이에요, 자석. 자, 자석과 코일. 코일은 뭐야, 얘들아? 전류를 흐르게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전선이죠. 자, 전선과 자석이 들어있어요. 안을 열어보면. 전선과 자석이 있는 이런 형태를 전동기, 이렇게 빙글빙글 돌 수 있도록 만드는 전동기라고 하는데, 이 전동기가 어떻게 전기와 자석이 있을 때 빙글빙글 돌아가는 동력, 힘을 얻게 되는지 한번 이번 단원에서 배워보도록 갑시다. 자, 드디어 마지막인 핵심 팔 번 전류와 자기장과 힘입니다. 자, 아까 선풍기에서 봤던 것처럼 여러분 전류가 흐르고 자석, 자기장이 있으면 거기에 실제로 어떤 것을 움직이고 돌게 하는 힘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자, 어떤 힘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밑에 내용 보면 모든 이번 단원에서 배워야 될 모든 내용이 다 들어있는 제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중요하죠. 자, 자기장에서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받는 힘입니다. 자, 자기장에서 그렇다는 소리는 뭐야? 요 안이 자기력이 계속 흐르고 있구나. 자기력이 흐르고 있구나. 그렇다는 소리는 여기서 어딘가 자석이 있구나 라는 걸 말해주고, 전류가 흐르는 도선, 전류가 흐르는 도선, 전선이죠. 전선. 전선이 받는 힘이래요. 어? 그럼 얘들아, 움직이는 놈이 누구야? 움직이는 놈? 자, 힘에 의해서 움직이는 놈은 바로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라는 소리예요. 자, 일단 결론부터 말하면 이 그림만 완벽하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오른손, 오른손, 항상 오른손이요, 오른손. 자, 오른손. 전류의 방향 어디? 전류의 방향 엄지손가락 방향. 자기장 방향 어디? 내 손가락 방향. 힘의 방향 어디? 손바닥 방향. 자, 손바닥 방향. 알겠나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른손으로 들고, 자, 힘의 방향 어디? 힘의 방향 어떻게 한다고? 전류 방향과 자기장 방향을 알면 된다고요. 자, 전류 방향 어디? 엄지손가락 방향. 자기장 방향 어디? 내 손가락 방향. 힘의 방향은 어디? 손바닥 방향이에요. 전류, 자기장, 힘, 전류, 자기장, 힘. 자, 뭐예요? 뭐랑 똑같아 얘들아? 자, 싸대기 치는 거랑 똑같다 생각하시면 돼요. 전, 자, 힘이에요. 자, 전류, 자기장, 힘. 자, 앞에 사람 뺨 때리다 생각하고 드시면 됩니다. 실제로 힘이 작용하는 거죠. 힘, 뺨 치는 거랑 똑같이 힘이 작용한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전류, 자기장, 힘. 한번 다른 예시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힘의 방향 어느 손 들라고요, 여러분? 자, 오른손 들고 오른손만 들으시면 돼요. 자, 엄지손가락 방향이 뭐? 전류의 방향. 근데 전류가 어디에 흘러야 돼? 자기장 속에서 흘러야 돼요. 그럼 자기장 방향 어느 방향? 내 손가락 방향. 전류, 자기장. 그러면 힘의 방향 어디래요? 손바닥이 가리키는 방향이 힘의 방향입니다. 전류, 자기장, 힘의 방향. 전류, 자기장, 힘. 전, 자, 힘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뭐 하는 거니 선생님이? 싸대기 치는 것 같죠? 자, 뺨 때리다 생각하고 전, 자, 힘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항상 무슨 손? 오른손은 들어야 된다. 오른손. 전, 자, 힘. 자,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자, 손바닥군이에요. 손바닥군. 자, 선생님 매니큐어도 칠해줬어요. 매니큐어. 자, 손바닥하고 너희 손등이 헷갈릴까봐 매니큐어 칠해놨어요. 자, 매니큐어 칠해진 쪽이 손등이에요. 자, 이 상태지? 전류, 자기장, 그리고 힘의 방향 어디야? 손바닥 방향, 손바닥 방향. 이렇게 치는 거라고. 이렇게 실제로 도선이 움직인다고. 오케이? 반대로 하면 어떻게 돼요? 반대로. 전류 방향, 자기장 방향. 힘의 방향 어디? 앞으로 간다고. 전, 자, 힘. 전, 자, 힘. 뺨 치는 거로 뺨. 싸대기를 친다 생각하시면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를 들면, 자, N극이 있죠? S극이 있죠? 자기장이 그럼 이쪽으로 가겠지. 그럼 만약에 선생님이 전선이야. 내가 전선이야. 내가 전선인데 전류가 위에서 아래로 흐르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지. 전류 방향, 자기장 방향이죠. 그럼 힘의 방향 어디라고? 전선인 선생님이 어떻게 한다? 앞으로 움직이게 된다고. 오케이? <laughs> 오케이? 내가 움직이는 거야. 전선이 움직이는 거야, 얘들아. 전선. 전선. 반대로 생각해봅시다. 반대로. N에서 S로 자기장이 흐르고 있는데 전류가 이렇게 위로 흐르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구나. 자, N에서 S로 자기장이 흐르고 있는데 전류가 위로 흐르고 있어요. 그럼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게 돼, 전선이? 힘의 방향. 그쵸? 그럼 내가 어떻게 한다고? 내가 전선인 내가 위로 움직인다고. 알겠니? 전선이 직접 움직이는 거야, 얘들아. 헷갈리지 마세요. 전선, 도선이 직접 움직이는 겁니다. 알겠죠? 뭐라고 마지막으로? 전, 자, 힘. 전, 자, 힘. 뺨 때리는 거라고. 오케이?
자, 절대 안 까먹겠죠? <laughs> 자, 뭐라고요? 전류, 자기장, 힘, 전자, 힘 해서 전, 자, 힘 어느 방향이라고? 얘들아, 싸대기 치는 방향. 자, 뺨 싸대기를 날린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 자, 전류와 자기장의 방향이 각각 수직인 방향으로, 예, 각각 수직인 방향으로 힘을 받는다. 자, 아까 본 것처럼 만약에 전류 방향, 힘의 방향 이렇게 있으면, 전류 방향, 힘의 방향 있으면 어떤 방향? 각각의 수직인 이 방향으로 힘이 생기게 됩니다. 자, 전류, 자기장. 근데 이 힘을 받는 뭐라고? 여기 써있죠. 전선. 이 전류가 흐르고 있는 전선이 직접 앞으로 슝 하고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전류나 자기장 방향이 반대가 되면 힘의 방향도 반대가 된다. 당연한 얘기겠죠. 만약에 전류가 위가 아니고 아래로 흘러, 자기장 이렇게 흘러. 그럼 힘의 방향 어디? 손바닥 방향이니까 이쪽으로 갈 테고. 전류 위, 자기장 앞, 힘의 방향. 전류 아래, 자기장 방향, 힘의 방향. 이런 식으로 전류나 자기장 방향이 반대가 되면 힘의 방향도 반대가 되게 됩니다. 자, 여러분 프린트에 나와 있는 알씨 신잡을 보면 그네형 전자기력 실험 장치라고 있어요. 자, 우리가 지금 하는 건 전류와 자기장에 의해서 발생하는 힘, 그러니까 전자기력을 한번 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보면, 자, 여기 전선을 미리 연결해놨어요, 선생님이. 자, 여기 파란색 부분을 지금 내가 플러스 극을 연결해놔서 얘놈이 여기 연결되게 됩니다. 이렇게 플러스 극, 이쪽 빨간색 부분은 마이너스 극이에요. 마이너스 극. 마이너스 극 이쪽 연결된 거예요. 그러면 전류가 어떻게 되냐, 얘들아? 이렇게 해서 코일이에요. 코일. 코일을 통과해서 이렇게 전류의 방향 요 안에선 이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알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알겠죠? 자, 그럼 한번 실제로 구동을 시켜볼 텐데, 자, 구동하기 전에 한번 전자기력 방향 실제로 그렇게 움직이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전류가 지금 흐르고 있겠죠. 그럼 전류의 방향 어디야? 이런 식으로 전류의 방향이 생기겠죠. 자, 자기장의 방향은 지금 자석이 위에가 N극, 빨간색이죠. 아래가 S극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 자기장 방향? N에서 S니까 이렇게 흐르겠네요. 그렇죠. 그럼 우리 도선 그네는 이 그네가 움직이는데 도선이 받는 힘이 아니라 이 도선이 움직일 거야. 자, 전류 방향, 자기장 방향이니까 어디로 움직여? 선생님 쪽으로 다가오겠죠. 자, 실제로 그런지 한번 봅시다. 비스듬하게 볼게요. 그러면 지금 어떻게 움직여야 한다고? 전류, 자기장 방향, 전류, 자기장 방향, 힘. 자, 뒤로 움직이는 거 보이나요? 실제로? 그렇죠. 이 도선 그네가 선생님 버튼을 눌러서 전류를 흐르게 하니까 뒤로 움직이는 모습을 나타내게 됩니다. 어, 그럼 반대로 선생님이 만약에 봐봐.
이게 종종 정전기가 모여가지고 <laughs> 그러면 이거 반대로 얘를 이렇게 앞으로 움직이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앞으로 움직이게 하고 싶으면 그렇죠. 이 자석의 방향을 반대로 바꾸거나, 지금 선생님이 꽂아놓은 이 전선을 어떻게 하면 돼? 바꿔 꽂으면 되겠죠? 바꿔서 꽂아볼게요. 자, 지금 난 뭘 바꾸고 있는 거야? 전류의 방향을 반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아까는 이쪽이 플러스였고 이쪽이 마이너스였는데 이번에는 이쪽이 플러스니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전류가 흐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도선이 어떻게 움직이겠어? 자, 오른손 들고 전류 방향, 자기장 방향, 힘의 방향 어디? 앞으로 날아가겠죠. 그렇죠. 앞으로 실제로 도선이 움직이게 되네요. 간단하죠? <laughs> 프린트에 있는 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선생님이 보여줬던 그 전기그네 실험 문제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전원장치가 있고 여기 도선 그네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류는 어디서 어디로 흘러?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이렇게 흐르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자기장 안에서 전류가 어떻게 흐르는지만 알면 돼요. 자기장은 어디야? N에서 S, 요 안에서 자기장이 만들어지죠. 그러면 이 전선 안에 있는 이 도선만 어떻게 전류가 흐르는지 알면 되겠네. 어떻게 흘러요? 이쪽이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니까 그렇죠. 이렇게 흐르게 되겠네, 전류는. 자, 자기장은 어디로 흐른다고요? 자기장은 N에서 S 방향으로. 자, 우리 손가락 데리고 와보자. 손가락씨. 자, 손가락씨 데리고 오면 전류의 방향 어디? 이렇게. 자기장의 방향 어디? 이렇게 세우는 방향. 그렇죠. 자, 손가락씨 여기 손등이죠, 손등. 힘의 방향 어디? 손바닥 방향이니까 이렇게 들어가겠죠. 전류 방향, 자기장 방향, 이쪽, 이쪽. 자, 그러면 그네가 어디로 움직이게 돼? 그네는 이쪽으로 움직이겠네. 어느 방향? 왼쪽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알쓸신잡, 들어가는 방향, 나오는 방향 관련된 겁니다. 이거는 알아두면 좋고 몰라도 상관은 없어요. 자, 나오는 방향을 표시할 때 보통 이렇게 생긴 화살을 쏜다고 생각해서 이쪽에서 바라보고 있으면 이 동그란 모습만 보이니까 나오는 모습, 뒤에서 바라보면 엑스표만 보이니까 들어가는 방향, 이런 식으로 표시하게 됩니다. 자, 아까 사진으로 봤던 것처럼 그 선풍기 안에 들어있는 건 여러분 전동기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흔히 뭐라고 말하냐면 모터, 많이 들어봤나요? 모터? 네, 빙글빙글 돌아갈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친구예요. 자, 자기장 속에 전류가 흐르는 도선에 받는 힘을 이용해서, 자, 자기장 속에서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받는 힘을 이용해서 회전하는 장치. 그럼 여기서 회전하는 놈은 뭐라고요? 자, 이 힘은 누가 받아? 도선이 받는다고. 그럼 회전하는 놈은, 자, 전선이 회전하는 거야, 얘들아. 전선, 도선이. 알겠죠? 이걸 항상 기억하세요. 자, 기본적인 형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양쪽에 자석 N극과 S극이 붙어있고 전선이 이런 식으로 네모난 전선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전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자기장 속에서 전류가 흐르고 있네요. 자, 조건을 만족했다. 그럼 얘가 뭘 받게 돼? 힘을 받게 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방금 그 사진, 방금 그 그림을 위에서 본 사진이에요. 위에서. 자, 위에서 보게 되면 이쪽 왼쪽이 N극, 오른쪽이 S극이고 이게 도선을 나타낸 모습입니다. 자, 전류의 방향 어디서 어디로 간다 그랬어? 그렇죠. A에서 B로 전류가 흐르고 있고요. 또 어디서가? 그러면 B에서 당연히 C로 전류가 흐를 테고, 그리고 또 C에서 D로 전류가 이런 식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자기장의 방향은 어딘가요? 자기장의 방향? 자기장은 어디서 어디에? N에서 나와서 S로 들어가니까 자기장은 이런 식으로 자기장의 어, 으, 아, 자기장의 방향이 나타나게 되겠죠. 자, 그럼 도선 에이비가 받는 힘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도선 에이비. 자, 전류의 방향 어디? 이쪽이요. 전류의 방향. 자기장 방향 어디? 내 손가락 방향 이쪽이요. 그럼 힘의 방향 어디? 싸대기 방향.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생기게 되네요. 생기게 되네요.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 아까 기호를 어떻게 표시한다고? 동그라미하고 X. 얘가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이라고요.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 들어간다. 그럼 에이비 도선은 이렇게 움직이는데 안으로, 이렇게 안으로 내려가는 방향. 자, 씨디 도선 보도록 할게요. 씨디. 자, 씨디 도선 어떻게 돼? 전류의 방향 아래로 가고 있고요. 자기장의 방향 어디야? 내 손가락 방향이니까 이쪽으로 가네요. 아, 선생님 손이 좀 이상하게 나오는데? 자, 열어볼게요. 자, 전류의 방향 어디? 자, 아까 그 친구 다시 불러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자기장 방향 어디라고 얘들아? 아, 일단 전류의 방향은 C에서 D, C에서 D 아래로 내려가는 방향. 자기장 방향 어디? 이쪽 방향. 이렇게네요. 야, 지금 손톱 칠해져 있어? 안 칠해져 있어? 안 칠해져 있으니까 이거 손바닥이네. 힘의 방향 어디? 손바닥 방향. 이렇게 한다고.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그렇죠. 나오는 방향으로 힘이 작용하네. 나온다.
자, 그럼 생각해 봅시다 얘들아. 종합적으로 어떻게 움직이게 돼? 도선 A, B, C, D는 이렇게 움직이겠죠. 얘는 내려가고 얘는 올라가니까 얘가 어떻게 돼? 이렇게 회전을 할 수 있겠죠. 어, 선생님 그러면 비씨는 어떻게 되나요? 비씨? 자, 비씨 같은 경우는 전류 방향과 자기장 방향이 어때 얘들아? 전류 방향 이거고 자기장 방향도 이렇게 가잖아. 둘 다 평행하게 돼요. 자, 둘 다 평행하면 힘이 생기지 않습니다. 여기엔 힘이 아예 작용하지 않아요. 자, 알겠나요? 한번 실제 사진을 보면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실제 한번 굴러가는 전동기를 보도록 합시다. 자, 또 돌아왔습니다. 보면 어, 선생님 학교에 있는 지금 전동기가 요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간단하게만 그냥 보여드릴게요. 얘는 무시하시고요. 아까 우리 봤던 것처럼 원래 도선이 움직여야 되는데 여기도 코일이 들어가 있어요. 코일. 그래서 전류의 방향 알아보기 조금 어려우니까 그냥 실제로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그 모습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 전류가 흐르고 있죠. 지금 아예 전원장치를 안 켜서 움직이고 있지 않은데 전류가 연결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플러스극, 마이너스극 자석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자석이 붙어 있으면 전류가 흐르고 자기장이 흐르면 뭐가 생긴다? 전자기력이라고 하는 실제 물체를 움직이는, 뭐가 움직인다고? 그래, 도선. 여기 실제 전선을 움직이게 하는 힘이 생긴다고요. 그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빠르죠? <laughs> 근데 여러분들 그 문제를 풀게 되면 너 너무 시끄럽다. 자, 도는 거 잘 감상했나요? 여러분들 그 프린트 나와 있는 대로 전동기가 실제로 돌아간다고 생각을 하면 문제점이 하나 생겨요. 이 전동기가 이렇게 반대대로 돌아가면 원래 힘을 받아서 다시 원상복귀가 되어야 돼요. 전류의 방향이 반대가 되거든요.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그래서 전류의 방향이 반대가 돼야 하는데 실제로는 그래서 그런 일이 안 발생하기 위해서 전동기에는 이런 식으로 도선이 중간에 끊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이죠? 플라스틱만 있는 거. 자, 이런 식으로 중간이 끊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류의 방향이 지속적으로 바뀔 수 있도록 돌면서 백팔십 도 돌면 다시 전류의 방향이 바뀌고 백팔십 도 돌면 다시 전류의 방향이 바뀌고 이런 식으로 계속 전류의 방향을 바꿔주는 정류자라고 하는 놈이 있습니다. 뭐 여기까지는 굳이 몰라도 되지만 왜 빙글빙글 도는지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자, 요 놈이 회전을 하게 되면 중간중간 이런 식으로 끊어져 있는 도선에 따라서 전류의 방향이 바뀌면서 계속 지속적으로 회전할 수 있게 도와주게 됩니다.
자, 굴러가는 전동기 잘 보고 왔죠? 자, 전동기 보면 선생님 마지막쯤에 뭐라고 설명했나요? 자, 반바퀴 회전할 때마다 얜 들어가고 얜 나오는, 이렇게 회전할 때마다 얘들아 반바퀴 삥 돌아가면 어떻게 한다고? 다시 얘가 이렇게 돌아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왜냐하면 전류의 방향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계속 이런 식으로 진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류의 방향을 항상 바꿔주는 뭐가 필요해요? 자, 정류자라는 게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시험 범위의 모든 내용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시험 범위 내용을 선생님이 복습 프린트를 확인한다고 했죠. 자, 어디 어디 확인한다고 했어? 태양계 핵심 오, 육 번 태양계 부분, 그리고 전기와 자기 핵심 일에서 팔 하면 총 열 장의 복습 프린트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이미 올린 친구들이 있는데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 오늘 칠, 팔 번 강의가 올라갔는데 벌써 올렸다는 건 말도 안 되는 내용이에요. 지금 올린 친구들은 다시 올리도록 하세요. 그리고 복습 프린트만 찍어서 올리시면 돼요. 전기와 자기는 자꾸 두 장 다 같이 올리는 애들 있던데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그렇게 올리시면 딱 열 장이 나오게 됩니다. 알겠죠? 이십사 일까지, 그러니까 이번 주 금요일까지 받을 겁니다. 그리고 두 가지 방법으로 내라고 했어요. 구글 폼, 지금 올려놓은 구글 폼 주소로 보내던가 아니면 직접 제출하러 오시면 되는데, 직접 제출은 여기 검사전 박스를 밖에 세워둔다고 했어요. 자, 검사전 박스 여러분들 그 학교 등교할 때 체온 재는 데 있죠? 거기 앞에다 올려놓을 거예요. 학교에 들어오지 마시고 넣고 집에 귀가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날 선생님이 회수해서 다음날 아침에 이 검사 완료 통에 넣어둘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이거는 수요일부터 올려놓을 예정입니다. 알겠나요? 자, 모두들 긴 수업 듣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이렇게 우리 일 학기 내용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